오늘은 청사관리본부 오인지 선생님과 전신근력운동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자, 스쿼트 이후에 발차기. 스쿼트 이후에 발차기. 한번 스쿼트 발차기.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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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둘, 그만! 됐습니다. 가볍게 다리 털어주시고, 자, 이제 첫 번째 동작이 끝났습니다. 자, 충분히 몸이 다 풀리셨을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옆으로 번갈아가며 무릎 들기입니다. 자, 양손 가볍게 머리 뒤쪽으로 살짝 위치해 주시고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면서 상체를 굽혀주는 겁니다. 하나, 둘, 호흡은 다리 들어 올리면서 상체 굽힐 때 후 하고 뱉어주시면 됩니다. 총 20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양손 허리에 두고 가볍게 허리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자, 이번에는 런지 동작을 약간 변형시켜서 앉았다 일어나며 뛰기. 제가 옆으로 갈게요. 네. 런지, 우리 기본적으로 하는 런지 동작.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허벅지가 벌써부터 강하게 자극이 느껴집니다. 가볍게 다리 털기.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다음 동작은 좌우로 뛰기입니다. 자, 우리 줄넘기 하듯이, 줄넘기 하듯이 팔을 옆으로, 자, 하면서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준비하시고, 준비. 왼쪽부터 뛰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자, 어우, 엄청 잘 뛰시네요. 자, 제자리 숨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자, 가볍게 다리. 자, 이제 다음 동작은 스케이트를 타는 듯한 모습으로 점프를 한다 그래서 스케이트 점프입니다. 그래서 기본 동작은 자, 축이 되는 발, 축이 되는 발 체중 지탱해 주시고, 자, 반대다리는 45도 뒤로. 자, 그 상태에서 축이 되는 발 반대손으로 발끝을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바꿔서, 자, 하나, 둘, 셋, 그만. 자, 총 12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발, 자, 체중 지탱하시고 오른발 45도 뒤로 빼주시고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발 찍으면서, 자, 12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그만. 자, 제자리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다음 동작 엎드려서 진행할 건데요. 자, 플랭크 자세. 엎드린, 그냥 엉덩이 이렇게 치솟아 오르면 안 됩니다. 엉덩이 낮춰주시고 엎드린 상태에서 내 손으로 반대쪽 어깨를 터치하는 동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자, 아셨죠? 엉덩이 이렇게 솟아오르면 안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20개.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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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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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그만. 자, 일어나서 천천히 어깨 돌리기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으쓱으쓱 툭툭 털어주시고, 이제 다음 동작은 복부 운동인데요. 누워서 상체를 최대한 들어서 당겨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교차해주면서 가슴 위까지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상체가 완전히 바닥에 눕게 되면 복부의 자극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상체는 최대한 앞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한번 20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됐습니다. 그대로 바닥에 누워서 휴식. 자, 무릎 좌우로 쭉쭉 돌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마지막 동작은 자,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를 할 거예요. 엎드린 상태에서 내 배와 가슴이 땅에 닿아도 상관없어요. 닿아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철썩 내려가시고 밀어주는 동작에 강하게 상체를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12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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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둘, 그만. 자, 그대로 무릎 꿇고 쭉 깍지 껴서 어깨 가슴 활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자,
해당 영상은 비대면 온라인 체력 증진 교실 수업 내용의 일부를 편집하여 제작되었습니다. 10분 미만의 짧은 영상이므로 개인의 체력 수준을 고려하여 세트 수를 설정하시면 더욱 효과적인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